어제 비가 내린 후 오늘 날씨는 무척이나 화창하고 좋았습니다. 제가 있는 지역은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가 좋음 단계였어요. 외출하거나 산책하기 좋았습니다. 비가 내려서 그런지 말끔히 씻겨내려간 듯 했죠. 오늘 아침엔 길을 걸어가다가 하늘을 쳐다봤어요. 맑고 파란 하늘에 커다란 뭉게구름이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 같더라고요. 이 아름다운 하늘을 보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 하늘 한번 쳐다보셨어요? 비개인 오늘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 행복한 하루 문민정입니다. 오늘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할게요. DES의 감사해.